나와 있습니다. 목천읍 서리에 나와 있는 어, 목천 농협이에요. 농협 이제 목천 중고등학교 그리고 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에 지금 아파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아파트 지나서부터는 폭이 삼 미터 정도 되는 이제 녹록길의 생활권이 아주 좋다라는 걸 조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는 우리 땅이 있어요. 아파트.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산이 높지 않은 낮은 이렇게 골짜기처럼 안에가 되어 있어서 어, 목천 이제 목천지구 도시개발 해당이 돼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 유명한 이제 병천 시내까지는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부터 목천까지 연결되는 이제 외곽순환도로가 개통이 된다고 하면은 또 충분히 이제 또 뒤에 땅하고 경계는 이렇게 명확하게 쉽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 앞쪽으로는 지역에 해서
지적도상 구거로 되어 있습니다. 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그맣게 있는데 저기는 이제 근생으로 허가를 받아서 준공을 내셨더라고요.
이제 막 오수 오하수 관로는
관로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셔야지 되고요. 잘 꾸며놓고 사용하고 계시네요.
상수도
여기도 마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까만 점들이 보여진 지금은 이렇게 나무들이 있고요. 토지 사백육십 주택이 하나, 두 개, 세 채가 맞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이쪽은 남동향, 남동향입니다. 남향으로 주택을 짓는다고 하면 이제 이쪽을 보면 정남향이 되겠고, 저쪽으로도 구거가 있지만 이쪽으로도 구거가 있어요.
수도가 저쪽으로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하우스 있는 걸 그대로 어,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요 앞쪽으로 길을 내서 토지 평수가 크니까 저기서 끝나기는 하는데, 어, 이쪽으로는 이제